이 early extension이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정말 교정하기 힘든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 early extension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오른쪽 골반의 움직임을 바꿔주셔야 합니다. 대부분 흔히 하는 실수가 early extension이 나오면은 측면에서 봤을 때 상체가 뒤로 물러나거나 오른쪽 골반이 앞으로 튀어나온다고 해서 이거를 유지하려고 왼쪽 골반을 뒤로 계속 빼는 연습을 엄청 많이 하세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early extension이 나오는 분들은 이미 몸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왼쪽을 쓰는 순간 오히려 더 이렇게 spin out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더 걷잡을 수 없이 배치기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early extension이 나오는 이유는 몸의 회전이 너무 빨라서예요. 그래서 early extension이 나오는 분들은 백스윙 올라갔다가 이 오른쪽 골반, 이 주머니를 잘 보시면 좋은데 이쪽이 이렇게 닫히는 게 아니라 이 주머니 모양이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타겟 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들어오시면 좋아요. 그러면 골반은 자연스럽게 오른쪽을 밀면 왼쪽은 자연스럽게 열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early extension이 나오는 이유는 전환 동작에서 빠르게 이미 돌아버리기 때문에 오른쪽이 튀어나오게 돼요. 그래서 손이 지나갈 공간이 없으니까 공을 치려고 몸을 뒤로 빼면서 여러분들이 상체가 뒤로 빠지면서 더 심한 early extension이 나오는 건데, 분명 저희는 이제 하체 회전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 하체 회전은 전환 동작에서 나오면 안 돼요. 백스윙을 올라갔으면 전환 동작에서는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이 이루어지면서 그리고 나서 공이 맞으면서 회전이 돼야 되는데, early extension이 나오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전환 동작에서 이런 식으로 주머니가 타겟 쪽으로 이동하는 것이 아닌 닫아지게 되면서 이렇게 손이 지나갈 공간을 없애면서 몸을 일으키게 되는 패턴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early extension이 나오는 분들은 왼쪽 골반을 계속 빼려고 하지 말고 이 오른쪽 골반을 이렇게 닫히는 느낌이 아니라 타겟 쪽으로 그대로 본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게 해주시면 공간이 만들어지면서 몸을 일으켜 세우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회전이 나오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레슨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